안녕하세요. 너희들이 내 식물 보고 싶다며? 별로 볼 것도 없는데 바로 코앞에 있다. 너희들이 일로 와라. 고개만 돌리면 된다. 첫 번째 이거 이것이 우리 집에서 제일 오래됐는가 보다요. 그도 이제 다른 것은 누구 이거 하원에서 올 때 이파리는 다 어디 가보냐. 이거 다 새순이야. 한 일 년 됐겠지. 그리고 이거는 작년 겨울에 눈, 눈 맞고 왔는데 그때부터 연다 그래. 열면은 열지도 않고. 이거는 올 때부터 있는데 그게 뭐냐고. 레몬이 열린다고 돼. 레몬은 아니고 열지도 않고. 이거 레몬 오렌지거든요. 그 레몬이 열 것 같지 않아요. 유라가 이거를 집에 레몬 냄새 나면 좋다고 이거 사서 보냈더라고. 할머니 금방 연다고. 금방 따서 먹을 거라고. 아, 눈을 떼었는데 니가 나 열지도 않았는데 이거는 이 열매는 올 때부터 있었어. 이거 누가 보면 좋아라고 이제 이거 생물이라고 써요. 근데 키는 좀 컸어요. 이런 가지 이런 거 없었거든요. 야, 너는 도대체 언제 여냐? 어? 네가 우리 봐서 물 먹은 영양제를 생각을 해. 처음부터 연다고 안 했으면 내가 포기를 했지. 근데 네가 오면 바로 연다고 했는데 열지도 않고 그러고 있어. 나 열매 여는 것을 한 번도 안 키워봐갖고 기대가 엄청 컸었다고. 나 진짜 실망이야. 너 솔직히 우리 집 와서 너 이때 먹은 거 있잖아. 너 우리 집 와서 한 거 뭐 있어? 근데 물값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영양제를 몇 개나 먹었나 몰라. 이런, 이런 영양제를 몇 개나 먹었어? 이런 거는 거를. 어? 그거 먹었으면 먹은 가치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유라는 뭘 의심병에 걸렸는가? 올 때마다 이거 안 연다고 그때 금방 연다고 했는데 안 연다고 물은 주고 있냐고 그래, 그래요. 어? 물 안 주고 저기 해? 너는 그만 먹고 이제 이것 좀 더 줘라.
왜?
이, 이것도 많이 먹었으니까 이것 좀 줘보고. 어? 올 때마다 나보다 따먹었냐 뭐야. 아니 지가 한 달에 한 번 몇 번씩 오는데 아 그래서 이것을 내가 따먹었어? 아, 연병 시병 한다고 할머니가 따먹은 거 아니냐고. 아 따먹을 것을 따먹기. 야 내가 이러면서 따먹었어? 익지, 익지도 않은 것을? 뭐 할머니가 잘 먹힌 거 아니냐고. 아 잘 먹히면 지가 죽어야지 안 죽었는데 잘 먹힌 거야? 어? 할머니가 키 적은 게 이게 저라도 키 큰다 그러고 막 키만 크고 올라와 이거는. 아 다른 집에 가보면 막 주황색 노란색 막 그렇게 열리더만 얘는 어? 이거 하나 이거 탈락 달고 달고 와갖고는 이대로 있어. 이거 뭐예요 이것이? 너 내가 너 무슨 이거 혹인가? 이거 올 때부터 너는 달려갖고 있어 이렇게. 더 크지도 않고 안 크지도 않고. 그 레몬이 맞기는 맞은가 몰라. 레몬 냄새도 안 나요. 이름이요? 오렌지 레몬이 오렌지네요? 야, 오렌지가 열면서 오렌지라고 해야지. 오렌지 같은 소리 있네. <laughs> 열지도 않고 무슨 오렌지야? 너는 나, 나는 머리가 아프다. 넌 두통이야 두통. 그래서 내가 제일 좋은 데다 이렇게 줘, 내가 저를 앉혀놨어 이거. 좀 열어봐라. 또 양심 있으면 좀, 좀 밥값을 좀 해봐라. 네 속셈이 나는 모르겠다. 네 속셈을 좀 알아보자. 아 이거 오렌지 하기는 틀렸어. 다음은 나 엄청 예맥은 식물이야.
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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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야?
얘가 얘가 둘이 똑같아. 이거, 이거 같은 계열사인데 같은 얘인데 나 이거 기술자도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. 왜 나무가 이렇게 끈적끈적한 거요?
영양제는 영양제를 다 먹고, 물은 일주일에 한 번씩 다 먹고, 물값을 못해요. 이거 이빨에 떨어져요. 이거 오시오시. 내가 한 번 내가 얘가 삭발을 싹 시켰거든요. 두 마리 다 삭발을 다 시켰는데 며칠 있으면 이거 머리가 나더라고요. 이거 끈적끈적 이유가 뭔가 몰라. 더워서 땀을 흘렸나? 땀 흘리면 왜 너만 땀 흘리냐? 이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땀 흘려야지. 그건 아닌 것 같아. 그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해야지. 티비에서 보면 식물도 막 안아주고 막 그냥 이뻐해주고 막 그냥 사랑한다고 막 그냥 그러고는 음악도 틀어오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. 그래서 우리 집은 날마다 그냥 음악 틀어놓는다 그랬어. 그 틀어놓냐 그래서 봉숭아땅 날마다 틀어놓으니까 그 음악 아니고 뭐야. 밤낮으로 틀어놓는데 그 봉숭아땅. 내가 얘들 일 년 차처럼 병간을 하고 있어요. 내가 나한테 기쁨을 줘야 되는데 내가 쟤들 뒷바라지만 해준 거예요. 이, 해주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이것들 둘 때문에 어디 가, 어디 가는 것도 빨리 들어와서 내가 이거 한번 만져보고 좀 괜찮은가 하고 뭐 항상 보면 이파리가 이렇게 끈적끈적해. 그, 그거 왜 그러냐 그러면 무슨 이유가 있대. 그 이유는 무시여. 뭐 내가 뭐 저를 때리기로 했어. 뭐 했어? 어? 얼마 전에 삭발 싹 했다가 머리가 자라길래 아 이제 정상이라고 이제 다 이제 괜찮은갑이라 그럴 때는 또 이러고 머리 빠지면서 이파리가 이렇게 끈적끈적해갖고 탈모가 왔는데 이거는 뭔 좋았으니까 모르겠어. 그 다음 얘가 켈로 효자죠. 물 주면 물 잘 먹고. 야, 너 저리 가. 얘가 켈로 효자요. 이거는 내 키만 해요. 이거. 이거 조금 있으면 내 키만 더 크겠네. 지금도 내 키만 더 크네. 유라하고 쇼핑 갔는데 이것이 눈에 싹 들어오더라고요. 이거 유라가 사줬어요. 근데 얘는, 얘는, 그래도 얘는 속 안 썩이고 그래도 잘 커. 그래도 나 어디 갔다 오면 내 눈에 마주 딱 치하고는 싱싱해갖고. 그 하여튼 처음에 올 때는 이만했는데 지금 이만치 이렇게 컸어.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. 그거 봐봐. 요거 요거 탱탱해. 너는 할머니 속 안 썩이 너는 이뻐. 그 얘는 또 음악을 좋아해. 그 내가 봉숭아땅 계속 틀어. 좀 이따 또 틀어놓을게. 얘는 또 요거 뱅보통 다르잖아요. 느낌이 틀리잖아요. 얘는 서울 친구들이 이거 사줬어요. 세 명이 와갖고 이거 돈 걷어갖고 이거 사준 거예요. 얘도 커. 얘는 지금 현재 하면 더 크지만 그래도 생각지도 않게 그래도 얘도 잘 나를 따라와요. 그래도 내가 문 열고 딱 들어오면 얘들은 안 보여도 얘 둘은 나를 딱 쳐다봐. 잘 있었니? 그러고 내가 이제 와서 이제 이거 물 주고 그러면 얘들은 물 주고 영양제 주면 그래 가치를 하는데 얘들은 그 가치를 못 하네. 조그마한 것들이 크지도 않고 사람 팡팡 속썩여.
쟤 꽃도 있어?
아, 이 꽃은 이거는 꽃은 가짜인데.
아니 그거 왜 거기다 꽂아놓은
아니 어디, 여기 어디 빵에서 나왔거든요. 빵에서 어디서 나왔는데 그래갖고 서울 친구들이 와갖고는 이 꽃은 꽃은 안 핀데 이거 꽃 폈다고 깜짝 놀리더라고. 꽃이고 사람이고 사랑으로 키면 다 다 큰다. 이제 오렌지만 열리면 돼요. 연별 오렌지 저거는 그 유라가 어디서 진짜 샀는가 안 샀는가 몰라. 누가 죽었나?
다 산 거야.
근데 얘 안 열어? 네가 연다고 그랬잖아.
몰라.
나보다 금방, 금방 연겨 따먹을 수도 있대야. 이 자리는 어디야? 식물 의사 선생님들이 보고 있으면 저 약 좀 추천해 주세요. 어떻게 해야 끈적끈적 안 하고 이파리가 쫙 핀가 그것 좀 알려주세요. 그러면 내가 병원에 가서 약 사다 꼭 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랄게요. 연락 바랄게요.